요즘 들어 부쩍 갑질이란 말이 많이 보입니다. 직장갑질 일일구는 채팅방 이름입니다. 단체의 이름이기도 하죠. 사람들은 채팅방에 갑질 사례를 올리고 법률 자문도 받고 위로도 받습니다. 채팅방에 올라온 실제 사례들입니다. 차마 말로 못할 일도 많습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직장갑질 일일구로 들어온 갑질 제보만 일만 이천 건이 넘습니다.
사실은 사람 대 사람으로, 사인 대 사인, 개인 대 개인으로 길거리에서 만나잖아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절대 그렇게 할 수 없고요. 그렇게 하지도 않아요. 근데 직장이기 때문에 권력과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고 힘이 없는 사람이 있거든요. 이 약한 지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힘을 가진 사람들이 갑질을 하는데 갑질을 하지 말아야 되는 어떤 사회적 보호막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노동조합도 없지, 근로기준법도 이걸 지켜주지 않지. 그러니까 무방비가 되는 거죠.
직장 갑질을 줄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노조 결성이라고 합니다. 백이십팔 번째 노동절 기념식. 오늘 모인 인파만 보면 대한민국 노동자들 대부분이 노조원인 것 같지만 현실은 그렇지도 않습니다. 노조를 통해 부당한 처우에 항의하거나 임금 인상을 요구할 수 있는 것조차 소수만이 누리는 권리입니다.
오이시디에서는 거의 최하위 수준입니다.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노동조합에 가입해 있는 사람은 좀 특별해 보입니다. 그런데 노동조합 가입률 칠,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유럽 같은 사회에서는 직장인인데 노동조합원이 아니면 그 사람이 굉장히 특별한 경우이죠. 노조에 가입한 수가 워낙 적으니까 조합원이었대, 이게 굉장히 불쌍한 사람처럼 보이게 되는 인식이 있는 거죠.